자, 지수에 대해서 한번 해봅시다. 지수. 그러면 맨, 맨 위에 나와 있는 게 뭐부터 시작이냐면 거듭 제곱근에 대해서 알아본다는 거야. 거듭 제곱근. 근데 우리가 이 거듭 제곱은 뭔지를 알아. 맞나요? 거듭 제곱이라는 게 뭐지?
계속 제곱하는
거듭해서 곱한다고. 그때 그 위에 지수에 올라가는 n을 우린 뭐라고 부르냐면 그 위에 올라가 있는 n을 지수라 그러고 그 n이 나타내는 게 몇 번 곱했냐 이거잖아.
지수.
그러니까 거듭 제곱만 먼저 나타내서 생각을 해보면 뭐 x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x 이렇게 해서 x를 n개 곱했다면 우린 뭐로 나타내겠다? xn제곱으로 나타내겠다. 그때 얘가 지수가 되는 거고 얘가 보통 뭘 나타냈느냐? 곱해진 횟수를 나타낸단 말이죠. 그러니까 문자가 곱해지면 우린 차수라고 하고요. 숫자가 곱해지면 지수라고 하죠. 뭐 상관은 크게 없는 말입니다. 그럼 거듭 제곱근이라는 건 뭐냐면 n제곱하여 a가 되는 수를 우리는 a의 n제곱근이다 라고 하겠다는 거야. 목적이 누구야? 그러니까 목적어가 누군지 봐봐. n제곱하여 a가 되는 수를 a의 n제곱근이라고 한다. 그럼 a의 n제곱근은 바로 뭐야? n제곱하여 a가 되는 수지. 그러니까 그 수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요 수를 내가 x라고 해보겠다고. 그러니까 n제곱하면 a가 되는 수가 있어. 그 수가 x야. 그치? 그러니까 그 x라는 녀석은 n제곱하면 뭐가 된다고?
네.
A가 된다고. 요 모습이잖아. 이때 우리는 x를 a의 n제곱근이라고 한다. 그래서 x를 a의 n제곱근이라 한다. 이렇게 써주자라고 하는 거야. 히터는 좀 끌게요. 대신 밑에 열풍기가 돌고 있으니까. 이렇게 작성을 하려고 해요. 그럼 이 거듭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좀 해보자고. 성질은 n제곱근 a 곱하기 n제곱근 b는 어떻게 쓸 수 있다?
제곱근
n제곱근 에이비라고 쓸 수 있다.
N제곱근 A
맞나요? 어... 뭐 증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n제곱근 a를 n제곱근 b로 나누면 우린 뭘로 쓸 수 있다?
N제곱근 B
n제곱근 b분의 a로 쓸 수 있다. 또 이런 것들도 있죠. m제곱근 n제곱근 a가 있으면 우리는 요 둘의 자리를 바꾸어 줄 수 있다.
그리고 n제곱근 a의 전체에 m제곱이 있으면 얘가 안으로 들어간 n제곱근 a m제곱으로 쓸 수 있다. 그리고 np제곱근 a의 mp제곱이 있으면 우리는 n제곱근 a의 m제곱근과 같다라고 생각한다. 그리고요, 이거는 그냥 뭐 안 나와 있지만 알고 있을 거니까 그냥 팁처럼 드릴게요. a의 n제곱이란 녀석의 n제곱근을 볼게요. 안과 밖이 같아요. 그러면 이거는 케이스를 둘로 나눠서 생각한다. n이 뭐일 때? 짝수일 때와 n이 홀수일 때로 나누어 생각한다. n이 짝수면 절대값 쓰고 나오며 n이 홀수면 그냥 탈출한다 정도 갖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런 비슷한 제곱근의 성질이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주의해야 될 성질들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일 때 우리는 에이비의 부호를 가늠할 수 있었어요. 둘 다 뭐여야 하냐면 음수여야 합니다. 근데 영은 될 수 있을까 없을까가 항상 고민인데 영을 넣어보면 돼. 영, 영 빼기 영 되잖아. 등호 성립합니다. 근데 이 역은, 역은 굳이 묻지 않으니까 우리한테는 이런 상황에서 이런 조건들을 좀 물으니까 요게 나오면 영을 포함하는 범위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루트 a분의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가 되었다면 a하고 b는 분모는 음수여야 하고 분자는 양수여야 해요. 그리고 영을 넣어봐. 분모는 뭐가 될 수 없지? 영이 될 수 없어. 근데 분자는 영이 되는 게 상관이 없잖아. 여기에 등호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놓치면 안 될 것 같죠? 그러니까 요 정도, 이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했던 음, 음의 제곱근의 성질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곱근의 성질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쌓여가는 거야. 요렇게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 우리는 거듭 제곱근의 개수에 관심을 갖습니다. 근의 개수요. 어쨌든 거듭 제곱근이잖아. 그러니까 근이라는 건 방정식의 해잖아. 그러니까 요 근이, 근이 의미한다는 건 방정식이 있다라는 의미야. 그 방정식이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무엇의 개수를 묻냐면 엑스엔제곱은 a다라는 게 봤더니 방정식은 방정식인데 몇 차 방정식?
N차.
n차 방정식이야. 그럼 얘는 n차 방정식이잖아요. n차 방정식은 해가 원래 일반적으로 몇 개 있을까?
두 개.
n개의 해를 가져. n개의 해를. 이 n개의 해에는 실근도 있을 것이요, 허근도 있을 것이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 x세제곱은 일이다 라는 방정식이 있으면 얘를 넘겨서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퀄 영이라고 만들어주면 얘는 실근이 일이고 허근은 허근은 혹시 아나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뿔마루트 삼 아이. 얘가 실근 하나, 허근 몇 개 나왔죠?
두 개.
두 개 나와버렸습니다. 실근 하나, 허근 두 개 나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총 근이 몇 개일 텐데? 세 개일 텐데 실근이 하나야. 그럼 나머지 근들은 다 뭐야?
먹어요.
허근이 되는 거지. 존재하지 않는 근은 없다고. 그래서 우리는 관심을 어디에 갖냐면 바로 이 실근의 개수에 관심을 가질 겁니다. 어디에 관심을 갖겠다고? 실근의 개수.
일.
아니, 간간히 허근의 개수도 묻긴 물어. 근데 뭐 일의 개수와 영의 개수, 그래프에서 일의 개수와 영의 개수처럼 실근의 개수 알면 허근의 개수 아는 거잖아. 그지? 굳이 뭐. 그러면 이걸 케이스를 나누기 위해 우린 이런 생각을 하는 거라고. y는 x n제곱과 y는 a의 교점을 뭘로 생각하겠다? 실근으로 생각하겠다. 그러면 y는 x n제곱의 그래프를 그려야 하니까 n이 짝수일 때 그래프와 n이 홀수일 때 그래프로 나뉠 겁니다. 예전에 했기 때문에 기억을 하실 겁니다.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짝수일 때 얘는 y축 대칭 그래프가 생깁니다. 무슨 축 대칭이라고요?
나인.
y축 대칭입니다. y축 대칭. 여기서 그래프의 성질들을 공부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요렇게 보조선이 가고 얘가 y는 a라고 한다면 a가 지금 현재 영보다 어떤 거야? 큰 거야. 그럼 교점이 몇 개 나와? 두 개. 그래서 실근이 몇 개 있는 거지? 두 개 있는 겁니다. 그럼 요 첫 번째 실근을 우리 두 번째 실근 이렇게 딱 표현을 해줄게요. 분명한 건 이 둘은 분명히 영을 기준으로 y축 대칭이기 때문에 거리가 같은 곳에 있죠. 그러니까 이쪽 놈은 플러스 n제곱근 a, 이쪽 놈은 마이너스 n제곱근 a가 되는 거고, 즉 실근 두 개는 플러스 마이너스 n제곱근 a가 된다는 얘기죠. 맞나요? 그 다음 두 번째 여기를 긋습니다. 얘는 y는 a인데 a가 지금 뭐예요?
영.
영. 그럼 교점 몇 개?
하나.
그 말은 실근이 한 개 나온다는 얘기죠. 그 녀석은 n제곱근 a인데 그게 누구야? 영인 거지. 그 다음 세 번째로 보조선을, 보조선을 해줬고 y는 a를 요렇게 그어볼게요. 그럼 y는 a인데 a는 영보다 어때?
아요.
작아. 그럼 실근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됐니? 그 다음에 이쪽에다 그려보면 쫙 x축 그림이 샤라락 샤라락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라고 하겠습니다.
y는 x n제곱인데 n이 홀수일 때 얘는 원점의 대칭인 그래프예요. 깨알같이 한번 넣어드리면 원점의 대칭인 그래프는 반드시 어디 지난다? 원점을 지난다. 영이 아니라. 그러면 제일 위에 요렇게 거보고 얘가 y는 a면 a는 영보다 크잖아요. 교점 몇 개? 한 개. 그래서 실근이 몇 개다? 한 개다. 그 한 개가 누구냐? n제곱근 a인 거죠, 그냥. 그러니까 요 교점의 요 좌표가 뭐가 되는 거? n제곱근 a가 돼버리는 거고. 그 다음 요렇게 잘라봤는데 얘는 y는 a인데 a는 영과 어떤 거야? 같은 거야. 그래도 실근이 몇 개예요? 한 개. 그 녀석은 누구예요? n제곱근 a인데 영일 뿐이니까 영인 거죠, 여기는. 그럼 세 번째 녀석을 조금 붙여서 요렇게 거보고 얘가 y는 a인데 a가 영보다 작죠. a가 영보다 작은데 그 실근 몇 개 나와요, 그러면? 한 개 나오는데 그 녀석은 누굴까요? n제곱근 a일까? 마이너스 n제곱근 a일까?
n제곱분의
n제곱근 a야. 마이너스 n제곱근 a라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하고 같으면서 반대로 온 놈이잖아. 지금 얘하고 얘하고 길이가 같을까?
아니요.
아니라고 지금 내가 일부러 짧게 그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n제곱근 a라고. 그거 놓치시면 헷갈리는 거라고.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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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도대체 왜요? 자, 뿔마가 중요한 건 두 개가 동시에 나올 때였어. 여기는 한 놈만 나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세제곱이 마이너스 팔인 거랑 x세제곱이 팔인 걸 묻고 있는 거야. 그럼 이거 어떻게 써?
마이너스
마이너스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이야? 아니잖아. 그냥 우린 뭐라고 써?
세제곱분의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 그 결과가 뭔 거야 그냥? 마이너스 이가 된 것 뿐이잖아. 그럼 얘도 뭐라고 써?
세제곱
세제곱근 팔이라고 쓰고 그 결과가 뭐가 된 것 뿐이야? 이가 된 것 뿐이야. 그러니까 얘는 이 자체가 영보다 작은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붙일 필요가 없는 거라고. 됐나요? 그리고 나서 여기 보조선 하나를 긋고 그림을 조금만 더 손을 봐볼게요. 얘가 원점의 대칭이기 때문에 이 길이하고 똑같이 내려와서 요렇게 거졌다면 여기서 나오는 요 삼각형과 여기서 나오는 이 삼각형이 뭐가 되지?
합동
합동이지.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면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떻게 되는 거죠?
하나
같아지죠. 그럼 여기가 n제곱근 a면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나인.
그렇지. 마이너스 n제곱근 a가 되는 거죠. 이런 도형적인 특성도 한두 번씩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까? 네, 그래서 정리를 좀 하자면 여기에서 n이, n이 짝수인 상황들은 a가 양수면 실근 두 개, a가 영이면 실근 한 개, a가 영보다 작으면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 거지. 근데 n이 홀수인 상황은 a가 뭐가 됐든 상관없이 항상 실근은 몇 개다? 한 개가 존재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지수의 확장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수의 확장입니다. 사십이 페이지, 사십사 페이지를 한꺼번에 나갈 겁니다. A의 n제곱이라는 게 있는데 이때 이 위를 우리가 지수라고 한다 그랬죠. 태초에 우리가 지수라는 건 몇 회냐라고 했기 때문에 범주가 자연수였어요. 그때 밑에는 아무런 상관을 안 했어요. 아무런 제한을 안 가했다고. 그래서 밑은 모든 실수 범위가 됩니다. 그런데 자연수에서 지금 단원명이 뭐라고? 지수의 확장이라고. 그럼 자연수에서 뭘로 확장할 거야? 그 다음 단계인 정수 파트로 확장을 할 건데 그냥 확장할 수 없으니까 이 부분에 뭔가 약속을 해버린다고.
정수.
약속을. 그 약속을, 약속을, 약속을 하는데 그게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a n제곱분의 일이고 a의 영제곱은 일이다 라고 약속을 해버린 거라고. 그럼 이렇게 약속을 했어. 그럼 약속을 하고 나니까 밑에 있는 a가 밑, 밑인 a, 미친 a가 아니라 밑인 a가 분모에 갔잖아. 그럼 분모는 뭐가 될 수 없지? 영이 될 수 없어서 그래서 생긴 제한이 a는 영이 아닌 거야. 그리고 나서 정수 다음 범위로 확장을 시키면 유리수 범위까지 확장을 시킬 건데 이 유리수 범위까지 확장을 시킬 때도 생기는 약속이 있을 거 아니냐. 그 약속이 n제곱근 a를 우리는 a의 n분의 일제곱이라고 하겠다라는 거야. 근데 a가 양수면, a가 양수면 뭐 n이 짝수건 홀수건 상관이 없는데 a가 음수면 n이 짝수가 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n에는 제한을 유리수까지 확장했잖아. 그러니까 a를 다시 또 제한할 수밖에 없겠지. 짝수일 때도 다 허용되게끔. 그럼 a는 둘 다 허용되는 양수 제한을 걸어버리는 거라고. 그리고 나서 유리수 다음 범위인 실수까지 확장을 하는데 실수까지 확장하면서는 더 이상의 추가적인 제한을 걸지 않는다. 제한이 없다야? 추가적인 제한이 없다야? 추가적인 제한이 없으니까 여기도 양수 제한이 걸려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교육과정에서 너희한테 바라는 목적은 지수가 확장된 상태에서, 지수 확장 상태에서 지수 법칙을 이용한, 무엇을 이용한?
지수법칙.
지수 법칙을 이용한 간단한 계산을 해달라는 겁니다. 지수 확장을 통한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간단한 계산을 할 수 있느냐. 그러면 우리 지수 법칙은 다 알고 있잖아. 곱하면 지수끼리 더한다. 나누면 뺀다. 괄호는 곱한다 등을 알고 있어. 근데 한 가지가 변한단 말이야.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이라는 녀석이 요런 조건들 때문에 뭘로 바뀔 수 있냐면 그냥 a의 n 마이너스 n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고.
만
이 전까지는 a의 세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이면 야 같은 수를 나누니까 결과 얼마야? 일 이렇게 썼던 거고, a의 세제곱 나누기 a의 구제곱은 야 분모에 a 구제곱이 있고 분자에 a 세제곱이 있어. 민욱이 기억날 거야. 윗집에 세 개 있고 아랫집에 아홉 개 있어. 그럼 싸워서 밑집이 남어 아랫집이 남어. 아랫집이 몇 명 살아남어? 여섯 명. a 육 제곱분의 일 이렇게 썼었다고. 그런데 이제는 얘네들이 빼버리는 거야. 그럼 a의 영 제곱으로 쓸 수 있다고. a 영 제곱이 얼만데?
일
일이라고 약속을 했잖아. 그치? 근데 이게 약속일까? 아니면 뭐 어떤 뜻일까? 내가 얘기를 했던 게 있어. a를 n번 곱해. 야, 이를 세 번 곱해. 이의 세제곱이 얼마야?
팔
팔. 도대체 어디다가 이를 세 번 곱해야 팔이 되냐?
이.
이에다가 이를 세 번 곱하면 팔이 돼?
일.
일이지. 그래서 곱셈에 대한 항등원 자리에다가 그걸 곱하는 거란 말이야. 그럼 안 곱하면 누구만 남어? 일.
일.
그러니까 일에다가 라는 말이 빠진 거지. 그럼 이를 세 번 더하면 육이지. 어디다가 이를 세 번 더해야 육이야?
영.
영. 그러니까 이를 안 더하면, 이를 안 더하면 얼마예요? 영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럼 이것도 이제 빼니까 a에 뭐라고 쓴다고? 마이너스 육 제곱으로 쓴다고. 그리고 우리는 얘가 뭐랑 똑같은 거야? a 육 제곱분의 일과 똑같은 걸로 약속을 한 거라고. 됐니?